선언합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5항 평택시 하수도 사용조례 일부 개정안을 상정합니다. 강정구 의원님께서 발의의원을 대표하여 상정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정구 의원입니다. 평택시 하수도 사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의 개정 이유는 하수도 관련 요금에 대한 감면 대상에 학교 및 유치원을 포함하여 학생들의 편의 증진과 함께 하수도 관련 행정의 공공성 향상을 도모하고자 함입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27조 제5호에서 하수도 관련 요금 감면 대상에 초중등교육법 제2조에 따른 학교 및 유아교육법 제2조 제2호에 따른 유치원을 추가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하여 드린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고 본 조례안에 대하여 원안대로 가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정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문위원 검토보고가 있겠습니다. 전문위원님께서는 상정안에 대한 검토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평택시 하수도 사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검토 의견을 보고드리겠습니다. 학교와 유치원에 대한 하수도 사용료는 일반용과 동일하게 사용량에 따른 3단계 누진제를 적용하였으나 초중등교육법 제2조에 따른 학교 및 유아교육법 제2조 제2호에 따른 유치원에 대하여 요금을 일반용 최저 단가인 1단계로 통일하여 요금을 감면하고자 하는 것으로 2022년 전체 수납액 중 학교 대상 수납액이 차지하는 비중이 미비하고 상수도 사용료에 대해서는 감면을 실시하고 있으며 또한 경기도 31개 시군 중 27개 시군에서 학교를 대상으로 사용료 감면을 적용하는 상황을 고려하여 학교 대상 감면 규정 마련은 필요해 보이며 관계 법령에 위배 또는 저촉되는 사항은 없고 조례 개정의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상하수도 사업소 소장님으로부터 상정안에 대한 의견을 청취하겠습니다. 소장님께서는 의견을 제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상하수도사업소장 박천수입니다. 강정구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해 주신 평택시 하수도 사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하수도요금 감면 대상에 초등교육법 제2조에 따른 학교 및 유아교육법 제2조 제2항에 따른 유치원을 포함하여 학생들의 편의 증진과 함께 타시군의 형평성 및 상수도 행정의 공공성 향상을 도모하고자 하는 내용으로 검토 결과 적정하다고 검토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해 주신 평택시 하수도 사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하수도요금 감면 대상에 초등교육법 제2조에 따른 학교 및 유아교육법 제2조 제2항에 따른 유치원을 포함하여 학생들의 편의성 증진과 함께 하시군의 형평성 및 상수도 행정의 전문성 향상을 도모하고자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상정안에 대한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시면 거수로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김산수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산수 의원입니다.
검토 결과 적정하다고 검토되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수도급수 조례에서 나와 있는 것과 이제 동일하게 이제 하수도 사용 조례에도 이제 적용한다는 의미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물론 이제 학교가 여기 보면 초중등 교육법, 유아교육법 해가지고 학교와 이제 유치원이 들어가는 것은 뭐 저도 기본적인 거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조금 더 추가를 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그러니까 형평성의 문제로 따지자면은 영유아보육법, 유아교육법, 아동복지법, 대안교육 개정법에 들어가 있는 어린이집, 아동복지시설, 대안교육기관 이런 분들도 좀 들어가야 되지 않았나 하는 좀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그 부분 저희도 이제 검토할 때 저기 했던 사항인데요. 중요한 건 저희도 이제 공기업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을 만약에 뭐 영유아법이라든지 이제 그런 검토가 막 요청이 들어오면 말씀하신 대로 상수도나 하수도 전체적으로 검토를 해서 가능 여부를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부연 설명 좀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전 교육기관을 교육청 관할인 이제 학교라든가 유치원을 우선으로 했고요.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이제 시 관할이라 이제 보육기관입니다. 근데 지금 포함을 하는 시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유보통합이 지금 이제 진행되는 과정이라 이게 이제 유보통합이 되게 되면 자동으로 포함이 되게 되는 상황이 올 수가 있어서 그 시차가 지금 아마 지금 그 정부에서도 지금 유보통합을 검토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걸 지켜보기 위해서 그건 추가하지 않았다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다른 이제 지자체를 보시면은 뭐 안성, 의정부, 부천 같은 경우에 이제 상하수도 이제 모두 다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남양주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어린이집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조례가 되어 있거든요. 물론 강정구 의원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저도 충분히 이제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25년도에 이제 유보통합이 지금 거의 될 예정이기도 하지만 그 과정의 기간이라는 그 차이에도 분명히 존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시가 과연 그 나아가는 방향에 있어서 보편적인 특히나 이제 아이들과 관련된 그런 일에 있어서는 좀 구분이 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이 조례의 그 형평성에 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25년에 유보 통합을 됐을 경우에 자연스럽게 흡수가 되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제 모든 게 그런 사각지대에 있는 그 미등록 대안학교도 있을 거란 말이죠. 이제 그런 부분까지 이제 다 고려를 해서 우리가 먼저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선제적으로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저는 본 의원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잘 고려를 해 주시고요. 만약에 뭐 이 조례에 뭐 통과가 되더라도 그 추후에 얼마든지 개정할 수 있으신 부분에 대해서는 즉각적으로 그 개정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복지부 관련 부서와 검토해가지고 저 결과를 의원님께 같이 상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김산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이제 잠깐 보충 질의를 하게 되면은 이게 지금 어린이집을 여기에다 넣는다 그래서 지금 문제성이 있나요?
지금 뭐 아직 일부 이제 해주는 시군도 있기 때문에 뭐 문제성이 있다고 이렇게 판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아직 그런 관련 부서에서 저희한테 그런 검토 요청이 온 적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부분 아직 검토를 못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우리 시의 이제 수도급수 조례 이제 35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사회복지사업법에 관해서 이제 그 멘션이 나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상위법으로 보면 과목에도 당연히 이제 그 영유아부 그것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에서는 전혀 그 못해야 될 입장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김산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이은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전체 그 감면 혜택을 주면 2023년 기준으로 봤을 때에 내년도에 이제 시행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전체 감소액은 어느 정도로 지금 추산하고 계세요?
저희가 지금 학교만 대상으로 했을 때 한 1.59% 정도 전체 비율로 차지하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한 0.34% 정도 감소하는 걸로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럼 금액으로는 뭐 1억 뭐 얼마 이렇게 지금
아주 미비한 겁니다. 예, 금액으로는 1억
한 1억 5천 정도 됩니다.
5천 정도, 그 정도.
5천 5백 정도. 네네. 네네. 그러니까 많은 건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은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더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의사일정 제5항 평택시 하수도 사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6항 평택시 고덕산업단지 공업용수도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상하수도 사업 소장님께서는 상정된 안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안번호 9-322호 평택시 고덕산업단지 공업용수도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평택시 고덕산업단지 공업용수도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제7조 제2항 2년 단위 결산을 통한 다음 연도 요금 단가 조정에 의거 공업용수 요금 단가를 변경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현재 고덕산업단지 공업용수도는 삼성전자와 가스사인 에어포스트, 린데코리아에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 2개년 결산에 따른 공업용수도 총괄원가 산정 결과 공업용수 급수 수익 대비 총괄원가의 증가로 요금 인상 요인이 발생하였고, 이에 따라 다음 연도 공업용수 요금 단가를 기존 303원에서 305원으로 변경하고자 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문위원 검토보고가 있겠습니다. 전문위원님께서는 상정안에 대한 검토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2개년 결산에 따른 공업용수 총괄원가 산정 결과 공업용수 급수 수익 대비 총괄원가의 증가로 요금 인상 요인이 발생하였고, 이에 따라 다음 연도 공업용수 요금 단가를 기존 303원에서 305원으로 변경하고자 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평택시 고덕산업단지 공업용수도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검토 의견을 보고드리겠습니다. 평택시 고덕산업단지 공업용수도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제7조 제2항 공업용 수도 사용 요금 및 단가 규정에 따라 2년 단위 결산을 통하여 다음 연도 요금 단가를 조정하기 위한 것으로 관계법령에 위배 또는 저촉되는 사항은 없고 조례 개정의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상정안에 대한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이 계시면 거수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예, 소남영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남영입니다. 고덕산업단지 공업용수 요금하고 일반 산업단지하고 가격이 틀리나요?
일반 산업단지는 저희가 공업용수를 제공하는 건 없습니다.
따로 제공하는 거 없어요?
네네, 네네. 네.
그러면은 그 일반 산업단지는 어떤 물을 지금 쓰고 있는 거죠?
일반 산업단지는 저희
금액이 얼마짜리 쓰는 거죠? 톤당.
일반 산업단지는 저희가 공업용수를 제공하는 건 없습니다. 아마 일반용으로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반용이 얼마죠? 금액이 그러면?
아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용 같은 경우에는요, 사용량에 따라서 100에서 100톤일 경우에 1180원,
1100?
80원이요.
1180원이요?
예. 그다음에 100톤 이상일 경우에는 1670원이 되겠습니다.
3배 이상의 차이가 나네요.
예, 거기 네네.
일반 산업단지하고 고덕 산업단지하고.
일반적으로 이제 공업용수는 단가가 일단 왜 싸냐면은 삼성 같은 경우는 이제 감가상각비를 태우지 않고 나중에 이제 30년 이후에 이제 관로를 교체할 때는 삼성전자에서 이제 원인자 부담을 해가지고 전체 자기들이 사업비를 내서 이제 교체를 하는 부분이고요.
그러면은 이 지금 고덕 산업단지에 대한 삼성전자 용수만 따로 별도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아, 고덕 산업단지 내에 산업체는 다 별개고,
예, 고덕산업단지 안에 삼성전자하고 가스회사 두 개소만 사용하는 거, 예, 그것만 공업용수로 시행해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예, 그 업체만.
네.
나는 그 산업단지, 고덕 산업단지 그쪽 내에 기업체는 다 해당이 되는 줄 알고 지금 질문을 해봤는데, 그 일반 산업단지하고 같은 비용이고요.
네, 그건 아닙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서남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저 잠깐 그 서남영 의원님이 말씀하신 거 좀 잠깐 보충해서 한번 질의하면, 아까 지금 저 소장님께서 얘기하셨는데 이 공업용수를 쓰는 회사가 에어퍼스트하고 린데코리아, APK는 빠져 있어요.
네, 코리아. 네. 네.
그 저기 그 산단 안에 들어 있는 거 보면은 린데코리아 들어 있고 저기 에어퍼스트는 또 바깥에 있는 것 같은데 그 왜 그렇게 됐는지 적용한 범위가 회사 범위가 그 이유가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그거는 저 한번 확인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네.
아니, 관련성이 있으면 이제 APK까지 다시 들어가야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공업용수가 이게 어떻게 됐든 산단 저기 삼성이 그 원인자 부담을 납부해서 그 관로를 본인들이 그거를 위에서부터 매설해서 끌고 오는 부분이 있나요? 어떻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1단계 공사를 하면서 삼성에서 거의 한 2천억 정도를 원인자 부담에서 이제 관로를 매설한 부분이고요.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관로를 매설해서 우리가 이제 그 유지 관리만 지금 저희 평택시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아까 그 얘기하신 거 한번 좀 체크해가지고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거 체크해가지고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의사일정 제6항 평택시 고덕산업단지 공업용수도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상하수도 사업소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위원 여러분, 원활한 회의 진행과 중식 시간을 갖기 위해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그러면 1시 반. 이의가 없으므로 오후 13시 30분까지 정회를 선언합니다.